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아가서 1장 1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가서 1장 전체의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문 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살펴보는 아가서는 솔로몬의 아가라, 이 같은 1절의 기록을 근거로 솔로몬이 지은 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어의 제목을 보아도 Song of Songs, 그러니까 노래 중에 노래, 최고의 노래라고 불립니다. 아가서는 겉으로만 본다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남녀의 통속적인 사랑 이야기로 보여지지만 깊은 이면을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얼마나 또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자세하고 선명하게 그려주는 귀한 책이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은 솔로몬의 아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솔로몬은 이 사랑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 사랑을 경험했기에 술람미 여인에 대한 사랑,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오늘 우리에게 노래를 통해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아가서 말씀 묵상을 통해서 우리 역시도 나의 아가다, 나의 노래다, 박요셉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 고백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 각자의 마음 가운데 아로새겨지는 귀한 은혜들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솔로몬은 부족하고 술람미 여인도 부족하나 그들은 서로를 사랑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가치를 발견해 갑니다. 우리 역시 똑같습니다. 죄인이고 부족하고 모자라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는 힘을 내게 되고 우리 자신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오늘 1장 1절 솔로몬의 고백처럼 솔로몬의 아가라, 이 말씀이 우리 뇌리에 계속해서 반복되어 상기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아가라, 박요셉의 아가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 노래 올려드리는, 그렇게 이 기대함 가지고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나의 아가, 나의 사랑 노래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내일 주일을 준비할 때에, 앞으로 아가서 말씀을 한 절씩 묵상해 나갈 때에 이 사랑이 더 발견되고 더 깊어지고 더 아름다워지기를 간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